아, 우리는 지난 세 주 동안 누가복음에 있는 말씀을 묵상을 했고 또 읽었습니다. 아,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는데요. 아, 나병 환자 열 명의 치유 사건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감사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과부와 재판장 비유를 통해서 지속적인 기도가 무엇일까를 우리가 또한 묵상해 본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의 말씀이었는데요. 바리새인과 세리가 드렸던 기도를 서로 비교해 보면서 낮고 겸손한 기도자의 마음을 우리도 한번 가져보자라는 그러한 결단의 시간도 우리가 가져보았습니다. 특이할 만한 점은 세 이야기 모두가 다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 누가복음에만 있는 말씀이라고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린 적이 있습니다. 누가복음에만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이야기가 누가복음 저자에게만 알려졌나 보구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은 아니고요. 누가복음 저자의 독창성 혹은 창조성을 의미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쉽게 말하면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이 한 세대 전에 있었고 그 다음 세대를 살고 있는 수많은 백성들에게 오늘날 예수님의 이야기가 오늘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는 어떤 이야기로 들려져야 되고 또 어떠한 그런 메시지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할지에 대해서 누가복음 저자는 기도했고 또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께서 가고자 하는 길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고사성어 가운데에 견월망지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달을 보기 위해서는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 끝을 보지 말고 손가락 끝이 가리키는 달을 보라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아, 이것은 핵심을 놓치지 말고 부수적인 것에 얽매이지 말라라고 하는 그런 의미이기도 하고요. 또 중요한 목표나 진리를 보지 못하고 지엽적인 것에 집중하고자 하는 그런 태도를 꼬집는 말이기도 합니다. 누가복음의 저자는 예수님의 손가락이 가리키는 그 달을 보기를 원했고 그 달의 정체를 자신의 글을 통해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는 감사와 기도, 또 말씀에 대한 강조, 또 제자도, 소외된 이웃, 특별히 가난한 자들이나 여성들에 대한 지대한 주님의 관심, 그리고 성령의 능력 등 누가복음의 저자는 예수님이 가리키는 손가락만 보지 않고 손가락이 지향하는 아름다운 세상 속에 예수님을 다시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삭개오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여리고라고 하는 지역과 관련이 있습니다. 본문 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라고 하면서 여리고 지역을 지나가고 계시는 예수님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앞서 나오는 다른 이야기인 시각장애인 이야기는 그 역시 여리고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본문 십팔 절, 십팔 장 삼십오 절인데요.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직 여리고에 가기 전에 그리고 여리고 지역에 들어가셔서 지나가시던 중에 두 이야기, 두 사건을 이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두 사건은 서로 간에 밀접한 관련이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 점에서 우리가 성경을 읽는다는 것, 어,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다다익선이라고 많이 읽으면 읽을수록 좋습니다. 아, 그러나 깊이 있게 성경을 읽는 것, 어, 이것이 더 중요합니다. 어, 예전에 저를 가르쳐 주신 구약 교수님 중에 한 분이, 어, 그분은 일 년 동안 성경책 한 권을 열심히 읽고 또 열심히 메모를 하고 또 열심히 동그라미도 치고 별표도 한 이후에 일 년이 지나면 너덜너덜해진 그 성경을 이제 다른 곳에다가 두고 다른 성경책을 새로 샀습니다. 그리고 그 성경책을 읽으면서 또 밑줄을 긋고 또 단어를 생각하고 또 의미를 곱씹으면서 또 그 말씀의 은혜를 이제 받았던 분이 있어요. 그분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밑줄을 긋고 그 다음에 그 성경을 또 읽으면 밑줄 그음만 눈에, 그은 것만 눈에 들어오더라 라는 겁니다. 사람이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생각하고 싶은 것만 생각한다고 성경도 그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늘 새롭게 매년마다 성경을 열심히 읽고 탐독한 이후에는 또 다른 성경책을 사서 이제 열심히 읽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이었습니다. 아, 이 말은 성경을 많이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경을 읽어가면서 거기에 나오는 단어, 거기에 나오는 지역, 거기에 나오는 문장, 이것들을 우리가 깊이 읽어가다 보면 예수님의 말씀에 더 깊은 의미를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 여리고라고 하는 이 지역명으로 시작된 두 사건은 이보다도 앞서 나오는 본문인 십팔 장 삼십사 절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스크린에 나오는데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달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굉장히 안타까워하고 하시는 그러한 장면 이후에 두 사건이 소개되고 있다라고 하는 건데요. 예수님은 이제 곧 고난의 길을 들어서게 되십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여전히 깨달지도 알지도 못하는 무지의 상태에 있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그들의 눈을 열어주기를 원하셨고 마음을 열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러한 간절함이 시각장애인의 눈을 여시게 하셨고 또 친구 하나 없고 의지할 사람 없는 삭개오의 마음을 열어주셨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러한 예수님의 이야기는 단순히 시각장애인이나 그리고 삭개오만을 위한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한 예수님의 이야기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길을 가고 계셨습니다. 본문은 지나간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누가복음의 저자는 이 지나간다라고 하는 단어를 이곳저곳에서 자주 사용하였습니다. 아, 특별히 이것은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예수님의 발걸음, 그 발걸음 중 하나였습니다. 예루살렘은 어떤 곳입니까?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휘황찬란한 그런 곳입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은 예수님께서 죽음을 당하셨던 곳입니다. 끌려가셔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그 길을 가셨습니다. 고난이 도사리는 곳이었지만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그곳 예루살렘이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길을 향해 걸어가셨습니다. 피하고 싶은 곳이고 거부하고 싶은 길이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가셨습니다. 가셨는데 그냥 가신 것이 아니라 지나가셨습니다. 이 말은 그냥 무시하고 가도 되는데 그곳을 꼭 들러야겠다는 어떤 의지와 같은 것들이 우리에게는 읽혀집니다. 마치 이곳에는 어떤 아픔을 가진 사람들이 힘겹게 살아가고 있을까? 내가 그들을 위해 할 수 있는 일, 이곳에서는 무엇이 있을까? 늘 생각하며 지나가셨던 예수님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가다 보면 누군가 찾아오고 지나가다 보면 누군가 만나도록 하나님께서는 인도해 주실 줄로 믿고 예수님은 지금 여리고 지역을 지나가고 계십니다.
여리고에는 삭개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세리장이고 부자라고 말씀합니다. 당시 세계를 장악하고 있었던 나라는 로마 제국이었습니다. 유대 지역은 로마 제국의 속국이었습니다. 사회적으로 로마의 지배와 세금 징수 방식은 유대인 사회에 있어서 강한 반감을 불러일으켰고 독립에 대한 열망을 일으켰습니다. 이는 사회 전반에 걸쳐서 긴장 상태를 만드는 그런 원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독일의 신약성서학자인 에케르트 슈케데만은 그의 책 초기 그리스도교 사회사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신약성서 시대에 팔레스틴에, 팔레스타인에 사는 유대 백성들은 다양한 종교세는 물론이고 조공, 직접세, 간접세, 관세, 각종 수수료와 각종 부역을 감당해야 했다고 설명을 하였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힘든 인생이었고 빌어먹을 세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힘들고 빌어먹은 세상의 중심 가운데에 누가 또 있었냐면 삭개오가 있었습니다. 물론 삭개오가 아니더라도 그 누군가는 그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비도덕적인 사회에서 도덕적인 인간이 되기란 힘겨운 일이기에 삭개오가 아닌 그 누군가는 세금을 징수했더라도 백성들의 원성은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그냥 포기하면서 사는 게 한결 마음이 편해. 이 생망이라고 이번 생은 망한 것 같아. 그러나 이 생망 가운데 세리장 삭개오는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공한 인생이 되었습니다. 나는 내 자리에서 시키는 일만 했을 뿐이라며 눈 지그시 감고 부를 누리면 그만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한숨이, 한숨이 짙어지면 짙어질수록 삭개오의 마음이 편하지를 않았습니다. 돈으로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람에게는 돈 말고 또 다른 무엇으로 채워야 하는 공간이 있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러기에 어거스틴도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인간에게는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절대 공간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공간을 채우시지 않으면 인간은 공허함을 느낄 수밖에 없다라고요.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절대의 공간. 삭개오는 그 공간이 너무나도 텅 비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여리고로 지나가신 것은 이와 무관하지 않았습니다.
본문 삼 절에 보면 삭개오는 예수께서 어떤 사람인가 보고 싶어 했습니다. 항간의 소문에 의하면 예수님은 세리와 죄인의 친구라고 하였으니 진짜로 그런 사람인가? 그런 사람은 도대체 어떻게 생긴 사람인가? 그는 몹시도 궁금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삭개오의 기대 역시 그의 텅 빈 마음이 예수님과 관련이 있음으로 인한 일종의 기대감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기대와는 달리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기가 어려웠습니다. 성경은 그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할 수 없다. 할 수 없음. 우리는 할 수 없음이라는 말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것저것 다 하고 싶고 원하는 대로 다 하고 싶은데 할 수 없는 제약적인 상황의 답답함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어쩌면 삭개오는 이 할 수 없음으로 인해 더 가지려 했고 더 높아지려 했는지도 모릅니다. 돈 없으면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고 낮은 자리에 있으면 사람들에게 무시나 당한다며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오르고 또 올라섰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이 생각이 타당한 것은 삭개오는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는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갔기 때문입니다. 올라가야만 할 수 있고 올라가야만 볼 수 있는 세상을 꿈꾸었던 삭개오였기에 그는 나무까지도 올라갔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의 이러한 시도에 대해서 간절함이라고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절박함이라고도 할 것입니다. 만약 삭개오에게 그런 마음조차 없었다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는 놓쳐버릴 수도 있었을 테니까요. 그래서 그 말씀도 맞습니다. 그러나 꼭 그렇게만 볼 수 없는 것은 예수님은 같은 세리였지만 마태를 찾아왔을 때에는 나무 위에 있는 마태가 아닌 세관에 앉아있던 마태를 찾아오셨고 그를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은 지나가시다가 그저 눈에 띄어서 만남을 가졌다기보다는 마치 그 동네의 모든 상황을 이미 아신 것처럼 그곳에 찾아가셨습니다. 그런 분이 예수님이시기에 지금은 우리가 육신으로는 만날 수 없더라도 우리 가운데에 찾아오시는 주님을 지금 이곳에서 여전히 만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가장 높이 나는 새가 가장 멀리 본다는 말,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의 가슴을 뜨겁게 합니다. 그래, 높이 한번 날아보자. 높이 날아서 멀리 한번 보자. 그런 사람 필요합니다. 리더라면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러나 높이 올라가야만 세상이 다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낮은 곳으로 가야 세상이 보일 때도 많습니다. 그래서 옛날 왕들은 민심을 듣기 위해 변장을 하고 저작거리로 나갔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민심이 천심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가장 높이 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곳은 높은 곳으로, 높은 곳보다는 도리어 낮은 곳일 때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높고 높은 보좌 위에서 낮고 낮은 이 땅에 사람이 되어 내려오셨습니다. 인류 구원을 위해 내려오셨습니다. 시인 정호승은 가장 낮은 곳으로 흘러가야 인간이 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그의 시 가운데에 가장 낮은 곳에서도 가장 낮아진 당신을 따라가지 못하여 인간이 되지 못함을 한탄한다고 그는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삭개오를 쳐다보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예수님은 삭개오에게 내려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그의 집까지, 더 낮은 곳까지 가셔서 하룻밤을 함께 했습니다. 가장 낮은 곳에서 인간이 되신 예수님은 삭개오를 가장 낮은 곳에서 만나주셨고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그는 솔직하게 자신을 토로했습니다. 실토했습니다. 나는 그동안 남을 속여 돈을 모았습니다. 다른 사람의 피를 흘려가며 물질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회개하고 용서받기를 원합니다. 새로운 인생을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밤을 보내며 삭개오는 이런 고백을 하지 않았을까요? 삭개오의 그리스어 이름은 자카이입니다. 그 뜻은 순진함 혹은 정결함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삭개오의 지난날은 그의 이름과는 전혀 동떨어진 삶이었습니다. 순진하지도 정결하지도 못했습니다. 도리어 인간이기를 포기한 배신자로 낙인 찍혀 살았습니다.
호랑이는 죽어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 이름을 남긴다고 하는데 삭개오의 이름 없는 지난 세월은 참으로 길고도 허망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저 보고 싶은 마음뿐이었는데 예수님께서는 기다렸다는 듯이 반갑게 그를 만나 주셨습니다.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예수님은 오늘이라고 하는 그 단어를 두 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늘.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오늘만 기다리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오늘 만나기를 고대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오늘 하나님의 큰 선물을 주고자 오늘만 오기를 간절히 바라셨습니다. 잃은 자들을 찾기 위하여 오늘만 기다리셨던 그 예수님이셨습니다. 어제의 삭개오는 순진하지도 정결하지도 못한 이름이었다면 오늘 삭개오는 예수님으로 인해 그의 이름을 다시 찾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내 사람이고 내 백성이고 그의 이름은 삭개오다. 예수님의 오심은 잃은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고 하셨습니다. 어거스틴은 고백록에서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을 향해서 살도록 창조되었으므로 우리의 마음이 당신 안에서 안식할 때까지는 평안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근본적인 갈망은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이 관계 안에서만이 참된 쉼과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하나 되기 위하여 높이 올라갈 필요는 없습니다. 나무에 올라갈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은 잃은 자를 찾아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오신 주님, 우리에게 찾아오신 주님, 낮고 낮은 그 자리까지도 오신 그 예수님을 우리는 받아들이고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열고 그분을 만나기만 하면 됩니다. 그 구원의 주님을 오늘 다시 만나시는, 그래서 새로운 인생을 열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